결국 다 있네. 네, 맞아요.
요즘 밥 많이야.
작년에 여기서 사 먹었거든요.
가세요. 고목바라 좋아.
좋아요.
많이.
지금 충격적인 소식이 있어. 화목난로를 안 챙겨온 것 같아. 내 기억에. 석화 다 사고 다 했는데 지금 도착하기 40분. 아, 이렇게 어이가 없을 때가 있어? 나 지금 장작이랑 다 챙겼는데? 아, 나 진짜 바본가 봐. 와, 씨. 아, 내 장작 왜 챙겼니, 장작? 아, 와, 미친, 진짜. 김혜영, 아, 김혜영 진짜. 곽지에 도착했는데 오늘의 캠핑의 목적인 화목난로로 모든 불과 모든 걸 화기를 다 쓰려고 했는데 나 어떡하지? 여기서는 텐트를 안 칠게요. 텐트를 쳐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귀찮으니까 차박할게요. 차박이 최고야. 아무리 생각해도. 너무 추워. 이제 지금 막 동계 시작인데. 김나무. 나만 멍청하지 않았구나.
좋아서 그나마 다행이긴 하다. 뭔가 이게 그림이 뭐냐면 되게 몇 번 지금 보이는 우리의 양극화된 현대상 뭔가 빈부격차가
낮잠 자고 다시 왔더니 눈바다가 됐어. 우리 일행들은 언제 와? <laughs> 우와, 눈 제대로 왔어.
제가 이래서 캠핑을 안 해. 이래서 하는 거야? 인싸 너도 안 해. 아, 좀 씻고 있어.
안녕. <laughs> 귀엽네. 자, 일로 와. 들어와. 나 이러고 기다리고 있었어. 지금 바로야?
물을 완전
아침도 안 먹었잖아요.
아, 진짜? 알았어.
보니까 여기가 맞네? 이러면서 먹어놔.
맛있겠다. 딱 누룽지 국수 이랑 아닌 거랑. <laughs> 맛있겠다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이게 완전 추천. 아, 똑같나? 하나로마트에 음식 사러 왔는데 과자 하나만 사자. 마시멜로? 어, 우리 마시멜로 구워 먹을까? 마시멜로 구워 먹을까?
마시멜로?
우유, 우유, 우유. 우유 좋아, 우유 좋아.
우유 중간 거 사?
저 500이면 되지 않을까요?
아니면은 500이면 되지 않을까?
다 많이 먹나?
술 없어서 그러면은 살 필요는 없고 근데 막걸리 하나 사고 싶어.
응. 왜 없는 거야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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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왕자같이.
밑에 저거 필요하나?
아니, 사진 찍어야 돼.
아니, 필요. 아, 아니, 아니.
센스 없어. 왜?
고마워, 혜연아.
폴대 안 가져오신 분. 작년에 폴대 안 가져온 사람 이해 못한다고 했는데.
그러니까 그게 저더라고요.
<laughs> 제가 텐트 빌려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폴대.
올려먹기 되게 힘든데.
아, 그러니까.
오늘의 우리가 놀 자리. 의자랑 테이블 세팅. 언니들 잠자리. 폴대 안 가져오신 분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얘 텐트각 잘 나오네요.
술은 챙겨.
대각선을 쳤어요.
<laughs> 오늘도 차박. 텐트는 귀찮아. 야, 여기 두 명 자겠다.
가방이 있는데?
이걸로 자, 오늘. 아, 그분을 위해서?
심 졸리고.
건전지 넣었지?
응. 심 졸리고.
그렇게 계속 누르면 돼.
뭐야,
아.
5개.
5개야.
인당 하나인 거야?
아.
와.
나는 딱 끓이는 거야.
모두 끓여가지고.
오.
사케 끓이는 통.
오.
이래서 가져왔지.
와.
어차피 다들 반화분 있을 것 같아서 여기.
오.
또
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난 이런 건데. 오늘의 술. 서설.
맛있어.
태기상, 횡성, 더덕, 동동주, 도원결의, 사케.
응.
끝.
귀여워. 드디어 가져왔네. <laughs> 와,
그래. 짠.
진짜 재밌어.
아, 추름.
맛있어.
아.
짠.
짠.
짠. 오, 다 익었네.
너무 열기가 너무 뜨거워.
뜨거워요?
아, 진짜 이제 꺼내야겠다. 이거
꺼낼 때가 한 입 잡숴봐.
잡숴봐.
<laughs> 잡숴봐.
잡숴봐.
이거 약간 꼭지를 따봐야 돼.
와.
와, 미쳤네.
오.
오성아, 내 YouTube에 나오면 안 돼?
아, 저 지금 얼굴 못 바꿔왔는데 화장실 갔다 와서.
얼굴 놓고 왔대.
얼굴 준비해와. 얼굴 준비해와. 응.
아니 그 껍질만
이 사실 끌고 먹는.
어떻게?
긁어서 그 껍질이 말랑말랑 그 약간 고구마 말랑이 같은 느낌 있잖아.
응. 껍질을 먹는 게 아니라.
그 얘기인 거죠. 이거 씻었는지 안 씻었는지 모르.
걸린 줄 알겠지 그럼. <laughs>
<laughs> 우유. 그러니까 지금 모자도 벗었어요. 아,
귤잼.
귤잼.
제주도 살 때 귤이 너무 남아서 귤잼 해먹어.
괜찮은데?
맛있다.
응. 이거 프란트인데?
완전 괜찮은데?
겁나 맛있는데?
응.
와.
예.
짠. 와. 대박.
와, 드실 분.
아니죠. 접시다.
와.
과메기 사진 찍는다고. <laughs> 굉장히 진지한데? <laughs> 이걸 찍기 위해.
제가 내일 밥 사겠습니다.
우와.
과연
되면?
오.
되면.
1등 돼도?
1등 되면 텐트 하나.
아, 낙첨이네.
아, 버려 버려.
아, 안 됐어, 버려, 다.
오! 하나씩 넣어야겠다. 드세요, 드세요.
여기도 언니 죽 해 먹어도 맛있겠네.
죽?
응.
칼국수, 칼국수.
아, 칼.
이거는 근데 좀 약간 바삭.
네, 칼국수.
응? 아, 다 나오는 거.
사각이 엄청 넓어서.
아.
너무 귀여워.
못했는지 종심부터 만들었어요.
안 가요?
<laughs> 아니에요.
잠깐 식혔다가 다시 올리고.
다시 올렸어요.
너무 맛있다.
아, 근데 어딜 가나 조개탕은 다 있겠죠?
아, 비주얼 좋다.
물을 좀 뺄까? 좀.
밥 소리 나? <laughs> 가죽이 생겼어.
이게 포테이토 느낌인데?
잠시만.
어머, 뭐가 없는 것 같은데?
손으로 한번.
화장실 가기 전에 모습.
나 어떻게 입고 나갈
여유로운 하에.
아, 패딩 입어야지.
거예요? 여기서 그냥
패딩 입고
<laughs>
패딩 입고?
이제.
진짜 추워요, 진짜.
화장실. 맞아.
마음의 준비해요.
아, 그래? 마음의 준비한다.
화장실 가기 전에 여유.
다녀오겠습니다.
안녕.
아, 괜찮으세요?
여기.
오, 괜찮으신 것 같은데? 표정이 너무 좋은데?
내 손 만져볼래?
따뜻해?
뽀송뽀송.
저거 적으면 다 언다?
뭐 하면?
저기 위에 물방울 있잖아. 아침 일어나 보니 결론은 다 얼었다. 이 애벌레들. <laughs> 살아있어요? 추웠어요?
아니, 따뜻했어.
진짜 따뜻했대요. 차 안에서 자고 있는 권오성 씨. 멀쩡할까? 열려있네? 살아있어?
응?
살아있어?
응?
살아있어. 너 괜찮아? 안 추워? 안 추워?
안 들려요.
안 추워?
응.
대충 가겠지? 여기다 두자. <laughs> 이렇게 너무 많아.
핫팩 줄까요?
아, 핫팩 줘요, 언니. 맞다, 맞다. 아, 친절한 사람들. 배터리 때문에 히터도 못 켜고 와야 되는데.
저 잘 갈 수 있어요.
네, 도착하면 연락 주세요.
연락드릴게요.
네, 잘 가요.
다행이야. 많이 막히는 거 같진 않아요, 지금은.
잘 가요.
잘 가.
들어가세요.
선지야.
안녕. 아, 이렇게 노지에다가 쓰레기 버리고 가면 막힙니다. 내 차에는 지금 누굴 태울 수 있는 공간이 없다. 앞에 쓰레기 봉투도 있고. 혼자 가야지 뭐. 공간이 없죠. 이렇게.
그래서 빼주세요.
오.
대기번호 어디야?
언니가 햄버거 사줬다.
할인이나 포인트 없지?
저번에 커피가 엄청 많네요.
맛있겠네. 안녕. 잘 가. 성준이양. 전시 보러 왔다. 이걸 보느라 인사를 못했다. 오늘 백패킹 끝.